여보세요?
어, 누구야?
예?
누구야?
수영이세요?
어, 누구야?
민우요.
어, 어디야?
예. 저 지금 연습하고 있는데요. 지금 금방 뭐, 형 어디신데?
연습도 아니, 너?
예, 예.
무슨 연습해?
연습. 댄스 가수잖아요.
어, 형, 여기, 그, 좋은 장소에 있는데, 어디냐면, 압구정동에, 형이, 우리 옛날에 먹었던 데 바로 건너편.
예. 예. 아, 예, 알아요.
응, 글로, 어, 오련?
예. 예. 알겠, 알겠습니다. 뭐, 앤디, 앤디라도 데려갈까요?
음. 앤디 있으면 같이 와. 앤디도 같이 있니?
앤디 같이 있어요.
어, 그럼 같이 와. 아, 연습하니까 같이 있겠구나.
예, 예.
음, 그래, 같이 와.
알겠습니다.
음.
아, 술 친구라서 딱 부르니까 바로.
그럼 이제 호텔에서 체크아웃 해가려고 그러잖아.
나 지금
오셨습니다.
아.
그냥 아는 사람이랑 같이 있는데.
아, 맞습니다. 예.
아, 어서 오세요. 우리 민우 씨하고 앤디 군이.
지금 니네 많이 컸다 얘기하는 거야. 너무 늦게 와서. 연습했어?
야, 카페. 어.
아니, 또 변함없이 이런 거.
못 봤지?
예.
우리 저 두 분은 어디 있다고 오신 길입니까?
여기 저희 사무실 요 밑에서 연습하고
어, 연습하고 계세요?
안무 연습.
내일 일본으로 프로모션 공연을 가가지고요.
예.
아,
아. 야, 그래도 연습 중인데 승철 형이 부르니까 바로 오시네요.
아, 내일
네, 연습 도중에
어.
원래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칼같이 다녀. 아니요.
아니, 어떻게 또 이승철 씨하고는 어떻게 또 술 친구라고 아까 소개를 했어요? 저의 술 친구를 부르겠습니다. 그랬는데.
아예 되게 어리잖아요, 저희가.
예.
네, 어린 만큼 형, 형들 얘기를 오히려 저희가 얘기해 주시, 하면은 들어주세요.
어.
네, 그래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예.
네, 음악적으로 많은 얘기를 해요.
예. 앤디 군은?
저 그냥 술 진영.
술 친형입니까?
<laughs>
<laughs> 앤디 이 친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랑 이제 부활의 앨범 또 같이 했고요.
어. 예.
그리고 이렇게 일 없어도 항상 저희 집에 자주 놀러 와요. 그래서 한잔하고 가고 뭐.
예. 예.
이야.
이승철 형님의 술 버릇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고우세요.
네?
<laughs>
아, 고우세요? 네, 목소리만큼이나.
아, 목소리만큼 고우시군요.
네, 그러니까 수정 같은 거 절대 없어요.
예. 예.
네, 되게
혹시 뭐 술을 드시면 뭐 노래를 하신다든가 그런 건 없습니까?
오히려 노래 안.
우리 중에 노래, 술 먹고 노래 잘하는 분 한 분 계시죠?
아, 예.
네. 예, 한 분 계세요.
누굽니까?
네, 유호성 씨.
유혜성 씨요.
이호성 씨하고 저하고 친구거든요.
예.
그 이호성 씨하고 민 군하고 앤디 군하고 우리 같이 많이 자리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보통 저희 가수들은 가만히 앉아 있고 이호성 씨는 처음부터 끝까지 마이크를 안 놓고, 예, 뭐 그런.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시군요.
그리고 같은 노래를 한 열세